아니 이십일 세기에 이게 말이 돼?
우리 집사람은 구약을 줄줄 외우는 사람이.
뭐든지 이루려면 귀신 위에 올라타야 돼.
왜?
명자나 걔 엄마 다들 그놈의 주술에 빠져가지고.
김충석이 그놈이 그것을 데리고 왔어.
내가 웬만한 무당보다 더 잘 본다니까.
더 이뻐야 해.
나는 영적인 사람이거든.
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.
동, 남.
나를 잡으셨어.
국민 여러분께.
그 영역벽에 들어간 사람들한테 썼다는 단어가 수거해서 폭사시킨다라는 단어.
어. 수거,
그건 사람한테 쓸 수가 없는 단어예요. 가장 고통스러웠던 점이 뭐였냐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그 무기력함.
어.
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구나. 어떻게 해야 되나.
그래서 이 배역이라 그래서
들어와서 그러면은 배우니까 작품으로 연기로 말을 하자.
잘못된 선택이지, 잘못된 선택.
<laughs>
<laughs> 끝이 어떻게 될 줄 알고.
어차피 이렇게 걸어온 거 그냥 가겠습니다. 그래서 욕을 하고 싶은데 욕을 못할 때 그것도 병이 돼요. 그럴 때 이 영화 신명을 보고서 저 윤지를 마음껏 욕하시라고.
어. 어, 야.
그 마음으로 연결.
살신성인.